팬들이 직접 수상자를 뽑는 글로벌 팬스 초이스 어워즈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 이 라운드 진출자 이십 인이 확정됐습니다. 김용빈, 박서진, 최수호, 에녹 등 방송과 공연을 통해 입지를 다져온 가수들이 나란히 이름을 올리며 본격적인 중반 레이스에 돌입합니다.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부문은 올 한해 트로트 장르에서 두드러진 활동을 펼친 가수들을 대상으로 합니다. 라운드에서는 총 마흔 명이 경쟁을 펼쳤고 팬 투표 결과 상위 스무 명이 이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. 투표는 스타덤 앱 GFCA 채널을 통해 전 세계 팬들이 참여했으며 유 무료 투표를 병행해 팬들의 참여 허들을 낮췄습니다. 이 라운드 진출자 가운데 김용빈은 경연 프로그램 우승 이후 각종 무대와 음원 활동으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평가받는 가수입니다. 최근에는 단독 공연과 예능 출연을 통해 팬덤 저변을 넓히며 팬 투표 기반 프로젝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박서진은 특유의 무대 매너와 호소력 짙은 보이스로 세대를 아우르는 지지를 받고 있으며 다양한 시상 프로젝트에서 팬 투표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최수호는 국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탄탄한 기본기로 현장 무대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온 가수로 최근 팬덤 중심 투표 프로젝트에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녹은 경연 프로그램 출연을 계기로 주목받은 뒤 음원과 무대를 통해 활동 반경을 확장했습니다. 감성적인 보컬과 탄탄한 라이브 실력이 강점으로 꼽힙니다. 이 밖에 최근 높은 화제성을 기록해온 황영웅 등도 이 라운드 이십인 명단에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. GFCA 측은 모든 후보는 동일한 조건에서 팬 투표 결과에 따라 라운드 진출 여부가 결정된다며 특정 가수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팬덤 규모와 참여율이 수치로 드러나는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. 지에프씨에이는 스포티비뉴스와 스타덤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글로벌 팬 주권 시상식입니다. Best 케이피오피 Artist, Best 케이피오피 Performer, 올해의 글로벌 루키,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, 올해의 K-드라마 스타, 올해의 베스트 오에스티, 아시아 글로벌 라이징 스타 등 총 여덟 개 부문에서 백 퍼센트 팬 투표로 수상자를 가립니다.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 이 라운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오후 삼 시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오후 삼 시까지 진행됩니다. 이 라운드 결과 상위 열 명이 삼 라운드에 진출하며 이후 삼 라운드, 파이널 라운드를 통해 올해의 글로벌 트로트 스타가 가려집니다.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